좋아, 폭탄 돌리기 시작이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내 머리 위에.
저거, 그 자기 주사위 굴렸을 때 1 뜨면 터지고, 나머지 뜨면은 이제 다른 플레이어한테 폭탄 넘어가요.
재밌겠는데.
아니, 팬이에요, 석삼님.
어, 미쳤. 그거 알아?
으,
나는 무조건 회피해.
오,
아니,
듯.
오,
아니.
오히려 나에게 스택을 주어서 고맙다고 해야 하고.
저 족고수네.
음,
어.
뭐,
어? <laughs> 예?
<laughs> 저희 무조건 짝수 띄우는 거예요. 아!
아, 석삼 뭐 하는데? 아, 네로님이구나. 네로가 훨씬 뛰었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로 잘 생각해.
내로 근데 어차피 죽여봤자 돈도 없잖아 저거.
오케이, 생각은
아니, 씨발.
한 대만 맞아라.
생각 끝. 피해버려, 피해버려. 아,
어, 그런 거 아니야?
씨발!
어머. <laughs> 사요나라.
이게 게임이지.
이건 게임이 아니거든요. 어, 폭탄 어떻게 됨, 이러면?
폭탄째로 날아가 버렸는데.
폭탄이 없어졌는데요?
<laughs> 내가 해줬어.
<laughs>
아니, 여기 어디예요?
뭐야?
어디 가는 거예요?
조커가 아니 네로가 나에게 독을 존나게 걸고 갔어.
아니, 난 아, 나 로또 못하잖아.
돈이다. <laughs>
열받네.
내 몸에 지금.
그래, 안 되겠다. 반드시 네로를 죽인다.
<laughs> 도망가.
내 앞에 서지 마라, 석삼.
어.
<laughs>
<laughs> 일어나 씨.
아, 저거 방향 반대로 틀어버리네. <laughs> 좋겠다.
나, 난 복권 돌릴 거야.
아니, 그걸 계속 그렇게 해봐.
히히히히. 도망가.
언제까지 웃을 수 있나 보자.
어.
여기 어디예요?
어, 갑자기 뭐.
병원?
<laughs>
예? 아니, 도망갔잖아.
병원으로 병원으로 도망.
너도 당해봐.
여기가 방공호? 아직도 나.
일로 와. 일로 와.
어?
썬더클라우드.
아니, 뭐야.
<laughs>
아, 근데 데미지 안 받네.
아, 데미지 안 들어가네.
데미지 안 들어가네.
씨발 김부학 어딨어?
왜? 내가 뭔지 되는데.
어? 이거 어떻게 가지?
나가.
님도 병원 들어가세. <laughs>
김부학 어딨어, 씨발.
<laughs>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동글님 좋은 승부하시라고 일부러 살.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당고 너무 많이 먹었대 네로야.
뭐야, 어디 간 거야?
<laughs>
배탈 나서 <laughs>
병원 갔어.
어, 병원 갔어?
또 병원 갔어.
때리고 튀기. <laughs>
그 당고 얼마나 맛있는지 나도 먹어보자. 아, 씨발.
스파이시 당고. 그때
아니, 나 병원이야.
<laughs>
뭐야?
아니, 당고에 씨발 독 넣은 거 아니야?
과연?
오!
아싸, 인생
오,
어?
역전. <laughs>
아니,
얼만데?
아, 김오티.
생각보다 많이 안 주네.
아야.
이게 제세동이야.
<laughs> 물리치료 받고 있네, 병원에서.
아니,
<laughs>
아우, 기분 나빠.
오, 다가오는구나.
일로 와, 이
<laughs>
덤벼. 나를 찾았다고? 내가 왔다.
<laughs> 오, 다가와라.
오.
<laughs> 아이, 씨발.
어, 회피 1 뜨면 죽는다. 까비.
떴네.
아니, 나 진짜 석상님 스택 셔틀인가 봐.
좋아, 한 대만 맞아라. 나도 맞을 테니.
<laughs> 좋지. 이세이.
좋지.
나 여기서 도망갈 계획을 세워야 해.
일 나와라, 씨발.
글써.
김부학 체력 봐. <laughs>
도망가지 마.
나 진짜 스치면 죽는다, 지금.
근데 아직은 김부학이 내 뒤에 있긴 해.
네, 먹을래요?
아, 병원이라서.
진짜 맛있게 먹었나 보다.
이미 배탈 났는데?
아, 10이잖아. 10은 안 되는데. 그래, 맞다. 최대한 멀리 도망가. 아, 피가 너무 많아.
10 나와라, 10 나와라, 10 나와라. 10만 뽑으면 돼.
절대 안 나와.
그! 씨발. 여기 어디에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여기 어디에요?
<laughs> 나 퇴출당했는데요?
<laughs> 사출당했는데.
페스티벌 당고 먹었네. 이리로 와라, 김부학. 너 나를 쓰러뜨리거나 아니 쓰러뜨리지 못하거나 6칸 밖으로 벗어나지 못하면 넌 나한테
오는,
<laughs> 내가 널 못 죽일 것 같지.
들어와.
어? 내가 널 못 죽일 것 같지.
어?
<laughs>
아!
<laughs>
벽철로 그냥 대가리 찍어버리네.
쟁반 노래방이야, 이 자식아.
오.
와, 당고.
아,
어?
어? 아이, 씨발.
살아왔다.
이게 뭐예요?
에, 이건
아니, 갑자기 내 머리 때려버리는데?
이게,
뭐야, 타임본. 어.
어.
뭐야, 부왕님 죽어있어서 석삼님한테 갔어.
전략적 죽음. 아, 잠깐만.
이 씨발, 일로와. 발. 씨발, 일로와.
썰.
네로 차렷.
딱 빼세요. <laughs>
딱 보면요.
차렷.
주사위는?
오.
와.
차렷!
회피 불가.
절대 명중.
차렷!
죽었다. <laughs>
이겼다, 저는.
아이 속이 후련해라.
밤가이.
우리 모두 다 복수를 완성했네. 나도 김부하고 어떻게도 했어. 아닌가? 어?
어? <laughs>
<laughs> 존나 웃기네.
진정한 복수는 자기 자신한테 하는 것이다.
복수, 야, 복수 연결고리를 끊었어.
악마의 삶 멈춰줘서 감사.
오케이.
병원 들어가죠.
씨.
<laughs>
<laughs>
병원에서 당고 먹으면 되겠다.
오케이. 야호요.
와, 병원에서 당고 먹어서 체력 오름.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저 괜찮아요.
안 들어갈 수도 있지 않나 그래도?
어.
암오케이 하면 안 들어갈 텐데.
아, 뭐, 이렇게 하면 안 된대.
<laughs>
너 아픈데?
너 아픈데?
아파야 되는데.
아, 아니, 아니, 잠깐만요.
<laughs> 아닌데? 너 아픈데?
에코즈 3 프리즈.
내 머리 위에 영상 같은 게 안 보이네.
저 이제 진짜 안 아픈 것 같은데.
아닌데? 너 아픈데?
이제 다 나았거든요. 어.
아, 아니라는데요. 아, 씨발!
<laughs>
아니야.
저 사람 두 명이서 그냥 병원만 쳐나가.
아니, 누가 당고 이렇게 족같이 만들었어.
<laughs>
그, 써놨던 거.
야바위의 시간이다.
어?
석상님 걸 3코인이 없지 않나?
그러네, 어떻게 되지, 저거?
응.
<laughs>
아, 나 통과를 못해.
<laughs>
어?
단 석삼은 제외.
이건 인원이 홀수니까.
세 명이니까, 당연히 세 명이니까 홀수 아니야?
진짜.
하지만 이 새끼는,
합리적인데.
그렇지.
오.
이거지.
이발 새끼들.
<laughs> 아니,
단 석삼은 제외.
석삼은 돈을 못 벌었지만
아니, 거지지 말던가.
경제에는 활기가 돌았습니다. <laughs>
<laughs>
석삼이 뭐하다 죽은지도 몰라, 지금. 역돌격하는 게 마지막 기억이었어.
아, 폭탄 터졌어.
아니, 죽은 거 아니고 돈이 없어서.
갑자기 폭탄 터졌잖아. 어?
아, 돈이 없어서.
생명력 0인데, 씨발.
뭐, 덤벼 보시던가. 고점 찍어봐. 5, 6 띄우면 그만이야. 이거 봐.
<laughs>
아, 씨발.
어, 살았어.
네로님 석삼님 좀 때려줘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뭐?
상대 바로 회피 눌러?
이거.
아!
와.
어? 와, 진짜 축구선수네.
진짜 WWE였어.
오히려 슬퍼하고.
안녕.
<laughs> 오, 어? 사거리 안에 들어왔다, 이제. <laughs> 일로 와이.
이 사람은 그냥 분탕이 좋은.
<laughs>
<laughs>
잘 놀다 갑니다. <laughs>
일단 턴다음에 만져봐.
저래봐도 가나.
예?
아니? 갑자기 자폭을.
님만
와, 씨. 뭐야. 뭔 카드였어, 방금, 씨발.
나한테 3데미지, 주변 5칸에 5데미지. 양쪽 다인 것 같아.
그냥 다섯 칸.
아니, 씨.
어?
네로 일로 와, 씨.
네로 일로 왔어? 네로 나한테 뭐 이상한 짓 하지 않았냐 아까?
나 퇴출당했는데? 나 이거 어디로 가든 퇴출인데? 아이, 모르겠다. 나 만지고 가야겠다. 할게요.
아니, 근데 안 닿잖아.
아씨 6이잖아.
와우.
회피 불가.
UFC on.
예, 보시오.
아.
<laughs>
이것이 천강성의 오망인가.
아, 여기 어디에요? 예?
아니?
아니?
뭐야?
네로를 잡기 위해 내가 돌아왔다.
아, 쌀먹게. 어, 여기 어디에요?
<laughs> 이 좁은데 지금.
<laughs>
다음 서로의 기회야.
잘 걸렸다.
아니, 아니, 역돌격이. 오지마, 오지마. <laughs>
만져보자.
한 대만 맞아라.
아, 근데 이거 약한데?
좋지. 물차란
오?
늘 있는 WWE.
이 녀석 기가 대단하다.
이 새끼 나한테 간 두 개도 있을 텐데.
3짜리 하나 썼어.
저것도 만져.
야, 이 새끼야?
아니,
<laughs>
아니, 갑자기
어?
어?
UFC를.
가고이잖아?
네로는 이 일을 기억할 것인가.
병원,
병원으로 회피.
병원으로 가.
아, 병원에서 병원 가.
도망가.
병원에서 병원 가기.
어?
네로야. 아디다스.
이럴 수가.
아니!
어.
아, 허무하구나.
네로님, 네로님.
복수란 이런 이토록 허무한 것을.
네로님한테 거리가 닿을까요?
저는 살려주시는 거죠?
아니, 씨발, 안녕히 계세요.
한 칸이네.
감히 나를 때렸겠다, 속상.
다가오는 건가?
으, 승부다. 3. 아니,
오, 가이.
미사일 발사. <laughs> 맹도쳐.
만지고 지기.
아, 카드 안 썼으면 렙업인데.
죽인다.
오,
오!
와, 네로.
UFC
다구리 뻔나?
와, 10, 10이야.
이게 전강성의 오망인가?
어, 피할 만한데?
회피 불가, 회피 불가.
아, 퓨울가 맞네.
오!
오.
와, 이걸 맞춰?
와, 저걸 운빨로.
<laughs>
아니, 공격카드라도 갖고 오든가.
아니, 돈 주세요.
이거 우리가 들고 먹는 것보다 바닥에 뿌려져 있는 게 더 많은 거 아니야?
아니, 내 거 왜 가져가요?
저 죽은 사람 좀 뺏어가는 거 아니야?
응, 반사, 님 거 내놓으셈.
응, 반사. <laughs> 님 거 내놓으세요.
아니,
반사에 반사.
응, 반사에 반사.
아씨.
아니, 왜 나한테.
<laughs>
<laughs>
아니,
이러면 내려오고 날아간다.
우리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
이게 뭐야, 씨발.
게임이 유희왕이 되지.
에?
또 무슨 또 텔포하러 가는데, 이 사람.
<laughs>
이게 어디에요?
대련이 안녕하세요?
지켜주시면 안 돼요?
심지어 저거 방향 아직 안 정해져가지고
님 제 옆을 지나가야 될걸요? 제 앞에 간다는 뜻이에요. 무슨 뜻인지 알죠?
한 칸 뜨는 거 아닌 이상. 아우, 공 좋은데 여기?
살짝 돌려. 응.
아, 무슨,
야때미로.
오케이.
안 아픈데?
뭘 내놓고 있도록.
어.
아, 씨발.
어, 아픈 거 같은데?
아니, 이 사람 운짤 왜 이렇게 잘 띄워? 부왕님 이제 반사카드 없죠? 주세요, 저.
예? 와,
역시 부항님한테 가자.
이빨 내로 일로 와이! 일로 와이! 으아!
아, 아, 아. 나오는 챌린지.
야때미로.
오!
어? 어?
아니, 딱댐이야.
<laughs>
동글을 죽여 놓는다. 안 죽이면 게임이 끝나.
하지마, 제가 저걸 죽이라고요?
어이, 동글님, 다시 내놓으시죠.
안 돼, 씨. <laughs> 아니,
刀を盗まれも
덧 좀 그만 깔아봐. 여기 몇 개야, 덫이.
아색이,
그렇지, 그렇지.
아!
오! 규! 안녕하세요?
이겨주마. 네로!
<laughs>
뭐,
그러면 전 나가보겠습니다.
1, 1, 1. 안 돼.
안녕히 계세요.
어디가,
나 위로 가야 되는데.
내가 간다, 동굴.
어,
오, 다가오는 건가.
목을 내놓고 있도록.
끌려간다오.
안 돼. 안 돼.
왜? 왜?
<laughs> 안 돼.
왜?
흡, 흡, 흡.
으아!
아, <laughs> 죽부 순간. 빙그당고.
헐 봤어요.
아, 뭐야, 이거.
내가 이 순간만
와, 이거 뭐야, 이거.
제발.
기다려왔어.
<laughs>
<laughs> 개처맞고 들어가네.
내가 이 순간만 기다렸다. 네로와 그 김부학 그 거시기.
와, 이거 2킬 2킬 각. 와,
지금 우리끼리 싸울 때가
와,
미쳤다.
아니야.
이겨주마.
<laughs>
아니, 잠깐만요.
이놈은 수라. <laughs>
너만큼은 반드시 죽여주마.
너는, <laughs>
와!
아,
무빙.
무빙?
아,
김부학이라도.
일로 와.
<laughs>
아니, 뭐, 나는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이 사람아.
넌 살살 만져줄게.
오.
어, 나 6 띄우면 그만이야.
아니.
아! 아, 사요나라! <laughs>
아, 이럴 때가 아닌데.
<laughs> 일단 만져. 어, 큰일이 나버렸는데요? 이거 무조건 죽는데?
피하면 돼. 아,
<laughs> 1.
UFC.
사요나라.
아, 나 위로 가고 싶은데?
아, 그렇구나, 아래구나.
지금 조금 왜 아래로 가? 아니, 씨발.
잠깐만. 근데 오히려 좋아. 게임을 끝내러 갈 수 있게.
어, 그러네? 가까운데? 그리고 난 무적이야.
내가 당첨되면 몰라.
되겠냐고.
나에게 투자해. 안 돼.
저 부왕님의 돈을 다 잃어버렸어.
아, 이거 막을 방법이 없잖아.
やったぞ。このくらい当然。
게임에서 이기려고 날 쓰러뜨리고 지나가야 할 거다.
이럴 수가.
그냥 무시하고 그냥 그 스테이 해도 되는 거 아니? <laughs>
이것이 최종 보스. 예, 받아주마.
과연.
너 죽어. 웃게 때밀어!
어?
오.
그래야!
아, <laughs> 체급이 존나 세, 그냥.
안 돼.
안 돼.
이캠 신노 죽기.
띵땡똥.
나 이상하게 많이 폭사하지 않냐? 뭔가
이거 데스수 봐야 돼.
나 왜 이렇게 폭사를 하냐?
<laughs> 저 사람 5번
다섯 번.
받은 데미지 247이야.
죽었어.
받은 데미지 247.
아, 나 통계 건너뛰어서 안 보여.
야, 체력이 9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247을 받은 거야?
저거 폭탄이 99라 그래.
아니 폭탄이 99를 빼도 이상하잖아 데미지가.
그러네.
어, 두번 출진.
오케이. 두 번 때릴 수 있다. <laughs> 일로 와. 포이즌 팽. 대겁. 차렷.
오, 쉣.
일로 와, 잇! 왔다.
양념.
다 끝났네?
<laughs>
<laughs>
일로 와.
이어
이러면 쏠 수 있죠.
끝내버려.
일로 와, 잇!
그 삶의 마침표를.
왔다. 아, 네로 해줘.
이거리면 충분해.
히스클리프 지원 부탁드려요.
<laughs>
야, 히스클리프.
<laughs>
이거지.
겨우 그 정도 화력으로 우리 사무소를 막을 수 있을 줄 알았냐?